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탄생을 기념하여 구유와 아기 예수님의 성상을 마련하여 축복하려고 합니다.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성부께서는 당신의 성자를 세상에 보내시어 동정의 손상 없이 마리아의 몸에서 인성을 취하시고 이 구유를 경배하는 신자들로 하여금 당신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천상의 것을 갈망하여 마리아의 모범을 따라 참 신앙으로 당신을 마음에 모시고 사랑의 생활을 영위하게 하소서. 하느님, 참된 빛이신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이 거룩한 밤을 밝혀주셨으니 저희가 세상에서 이 빛의 신비를 깨닫고 천국에서 그 빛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그 왕국을 굳게 세우고 지켜가리이다. 만군의 주님의 열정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선행에 열성을 기울이는 당신 소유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먼저 어, 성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성탄 축하드립니다.
네. 아, 이번 대림 사 주간 동안 참 어렵고 힘든 삶을 많이들 살아오셨죠? 이번 성탄절이 아, 이렇게 힘들게 대림 사 주간을 보내신 분들 모두에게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이 되기를 진심으로 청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성탄의 은혜가 가득히 내리시기를 빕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의 어둠을 가르시고 구원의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밤에 모든 사람의 구원을 바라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정성을 다하여 기도합시다.
의로우신 주님, 이 땅의 정치인들에게 주님의 지혜와 용기를 주시어 참사랑과 굳은 믿음으로 불의에 맞서며 힘없는 이들을 위하여 일하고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고자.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하느님의 어린 양.
교회를 홍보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신 분이 여기 와 계십니다. 김경티 비안나님인데 아시죠? 아는 분들? 잠시 나와서 인사 간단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예, 외방 선교회를 위해서 앞으로 이렇게 많이 홍보 활동을 해 주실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제가 어느 만큼 홍보를 할 수 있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탑스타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홍보대사가 된, 되었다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가져주고 귀 기울여 줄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이 자리에서 정말 너무 제가 좀 어, 자신이 없다, <laughs> 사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냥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대로 어, 걸어가야지라는 다짐만 할 뿐이라는 거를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네, 외지에 나가서 너무 힘든 일을 해주시는, 하고 계시는 우리 신부님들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요즘에 에스엔에스 시대인데 그러니까 아무튼 우리 민경 비바나 자매님이 이제 겸손하게 말씀하셨는데 선한 영향력이 또 하나 우리가 모르는 방식으로 또 외방선교회 아마 외방선교회 말만 해도 홍보가 될 겁니다. 틀림없이. 열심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축복을 받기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합시다. 아멘이라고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성자의 탄생으로 세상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이 거룩한 밤을 비추어 주신 지극히 좋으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에게서 학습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그 마음을 성덕의 빛으로 밝혀주소서. 천사를 시켜 목자들에게 구세주 탄생의 큰 기쁨을 전해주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의 마음을 기쁨으로 채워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불러주소서. 천상교회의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